조램인들의 예배방식.
이제 저들이 그 땅에 들어와서 보라, 놀랍게도 조램인들이 회당들을 지은 것과 그들이 주의 날이라 칭하는 바 일주 중 하루에 함께 모여 앨마와 그의 형제들이 결코 본 적이 없는 방식으로 예배하는 것을 발견하였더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회당 중앙에 쌓아 올린 한 자리가 있었음이니 곧 설자리라. 높기는 머리보다도 위며 그 꼭대기는 오직 한 사람을 용납할 만하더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배드리기를 원하는 자는 반드시 나아가 그 꼭대기에 서서 하늘을 향하여 그 손을 내뻗고 큰 소리로 외쳐 이르기를, 거룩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여, 우리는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믿사오며 우리는 당신이 거룩하신 것과 당신이 전에도 영이시었고 지금도 영이시며 장차도 영원히 영이실 것을 믿사옵나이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여, 우리는 당신이 우리를 우리 형제들에게서 구별하셨음을 믿사오며 또 우리는 그 조상들의 유치함에 의하여 그들에게 전해 내려온 것, 곧 우리 형제들의 전통을 믿지 아니하고 당신이 우리를 택하사 당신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셨음을 믿사오니 또한 당신은 그리스도가 없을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러나 당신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오니 당신은 우리를 선택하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셨사오나 반면에 우리 사방의 모든 자는 당신의 진노로서 지옥에 던짐을 받도록 선택함을 입었나니 이 거룩함에 대하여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감사드리나이다. 또 우리를 선택하사 우리로 우리 형제들의 어리석은 전통을 따라 이끌려가지 않게 하신 것을 또한 당신께 감사드리오니 그 전통은 정녕 그들의 마음으로 우리의 하나님 곧 당신에게서 멀리 떠나 방황하게 하는 그리스도의 믿음에 그들을 얽매고 있나이다. 이에 다시 우리가 택하심을 입은 거룩한 백성인 것을 하나님이시여 당신께 감사드리나이다. 아멘 하더라. 이제 이렇게 되었나니 앨마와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들들이 이러한 기도를 듣고 측량할 수 없을 만큼 놀랐더라. 이는 보라, 모든 사람이 나아가 이 동일한 기도를 드림이더라. 이제 그 자리를 그들은 레미움프톰이라 하였으니 해석한즉 거룩한 단이라. 이제 이 단에서 그들 각 사람이 하나님께 똑같은 기도를 드리며 그들이 그에게 택함을 받은 것과 그 형제들의 전통을 좇아 그들을 이끌어가지 아니하신 것과 그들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장차 임할 일을 믿는데 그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한 것을 그들의 하나님께 감사하더라.
이제 백성들이 모두 이러한 방식으로 감사를 드린 후 그들의 집으로 돌아가며 결코 다시는 그들의 하나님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기를 거룩한 단으로 다시 함께 모여 그들의 방식대로 감사를 드리기까지 그리하더라.